오늘 우리가 읽은 에베소서 이 장은 음, 우리 본성의 죄악됨과 신자들에게 주신 은혜가 무엇인지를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는 오늘 팔 절에서 구 절만 읽었는데 하지만 본문이 무엇인지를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일 절부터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일 절에서 보면 신자가 어떤 존재였는지를 잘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음, 일 절을 보면 우리는 자신의 허물로 죄로 죽었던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선한 존재인 우리를 고의로 죄를 짓도록 하셨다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사람은 스스로 하나님과 멀어지기를 택했습니다. 하나님께 범죄하여 생명을 떠나 죽음에 이른 존재입니다. 이제 일 절에서 보듯이 우리는 자신의 허물과 죄로 죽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하나님의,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기보다 이 절에 나와 있듯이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르는, 그리고 세상 풍조를 따르는, 어, 사람들입니다. 곧 우리는 본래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는 불신, 불신자들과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이어서 삼 절은, 어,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어, 로마서에서 바울이 뭐라고 하는지 한번 살펴보면 이 이야기가 조금 더 저희에게 와 닿을 수 있습니다. 로마서 삼 장에서 바울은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이어서 이 우리에 대해 어, 그들은 목구멍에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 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라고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의 대상이 누군가요? 어, 이 이야기의 대상은 신자들입니다. 어, 믿지 않는 자들뿐만 아니라 우리도 다 이런 존재였습니다. 자연 상태에서 하나님을 즐, 어, 찾거나 즐거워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사람은 본래 하나님을 사랑하기보다 하나님을 무시하며 죄가 죄인 줄도 모른 채 눈이 어두워져 살아갑니다. 어, 마치 앞이 보이지 않는 장님과 같죠. 인간은 구원에 대해 생각도 하지 않습니다. 또한 자신을 구원할 능력도 없습니다. 생각조차 하지 않는데 자신이 뭔가 행동을 한다라는 것 자체가 말이 되지 않죠.
어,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 우리의 행위로 하나님을 완전히 만족시킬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백 점 만점에 백 점을 원하십니다. 구십구 점이나 구십팔 점은 하나님께서 받으시지 않죠. 어, 그렇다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맹인에게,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눈을 뜨게 해주신 것 같이 우리에게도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분의 능력으로 은혜를 주시지 않는다면 우리는 절대 바른 길을 걸어갈 수 없습니다. 어, 사 절을 이어서 보면 어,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께서 큰 사랑을 베푸십니다. 이 사랑은 무엇일까요? 어, 저희가 함께 요한이 말하는 걸 찾아볼 텐데 요한일서 사 장 십 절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 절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함께 읽겠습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자신을 배신한 자들을 구원하기 위해 자신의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 자신의 아들을 죽이심, 죽이십니다. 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저에게는 아주 예쁜 딸이 있습니다. 이 아이를 보면 그날의 걱정이 다 사라집니다. 너무 사랑스럽고 너무 예쁩니다. 얼마 전에 퇴근하고 아내가 돌아와서 어, 예솔이가 이렇게 노는 모습을 보면서 오늘 처음 웃었다라는 얘기를 하더군요. 어, 그만큼 이 아이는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너무 기쁩니다. 어, 이러한 자녀가 넘어져서 조금만 다쳐도 부모는 너무나도 가슴이 아픕니다. 어, 근데 어떠한 이유가 됐던 간에 자녀를 잃어버린다라는 사실은, 어, 사실 이건 생각조차 하기는 싫은데, 어, 그것만큼 큰 좌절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아들을 내어주십니다. 자신과 원수된 자들을 구원하기 위해 아들을 보내십니다. 이 아들은 하나님의 단순히 대, 대언자로만 온 것이 아닙니다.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키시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들을 이기십니다. 또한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하, 화목해 하시기 위하여 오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죄를 위해 자신을 제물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십니다. 어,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십니다. 어, 예, 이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도 함께 부활합니다. 그리고 육 절에 나와 있듯이 우리는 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게 됩니다.
음, 우리는 예수님과 연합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연합함으로 그분의 공로가 모두 우리의 것으로 인정받습니다. 이제 우리는 의롭다 칭하게 되는 것, 칭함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공로만 인정받는 것이 아니라 신분의 변화도 동시에 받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양자로 받아주시고 그녀, 그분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십니다. 원수였던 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으로 말미암아 자녀로 되는 은혜를 받는 것이죠. 어, 여기까지가 이 장 칠 절의 말씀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을 마주하게 됩니다. 음, 죄인이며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를 받았습니다. 어, 어떻게 받았다고 말하고 있나요? 오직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받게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한번 생각을 해보죠. 어, 직장에서 또한 학교에서 여러분의 능력 밖의 일이 터졌다라고 가정해 봅시다. 어, 그런데 그것을 해결해 주겠다라는 사람이 나타납니다. 어, 그리고 심지어 아무런 대가도 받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게 말뿐인 줄만 알았더니 실제로 또 그걸 해요. 어, 그걸 또 해결해주는 모습을 저희가 보게 됩니다. 그때 여러분들은 과연 어떤 마음이 들게 되나요? 어, 우리의 구원은 그렇다면 과연 누가 이뤄갑니까? 어, 내가 구원받을 만한 어떤 행동을 잘해서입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선물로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까? 여러분, 처음에 이야기했듯이 우리는 지금 믿지 않는 자들과 별반 다를 바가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어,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음, 바울은 일 장에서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일 장 사 절에서 육 절 한번 같이 읽어보죠. 바로 옆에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어, 우리가 잘했기 때문에 어떤 어, 행동의 보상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옆에 있는 사람보다 좀 덜 졸았다고 하여 저희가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음, 우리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의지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으므로 우리는 믿음을 갖게 됩니다. 이 주신 의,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면 어, 우리가 나가야 할 심판의 자리에 예수님께서 대신 서주십니다. 어, 이것이 우리에게 은혜고 또 위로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믿음에 대해서 오해해서는 안, 안 됩니다. 믿음을 공로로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어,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은 은혜로 말미암아 사용되는 수단을 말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단지 성령께서 그리스도의 죽음의 유익들을 각 사람의 영혼에 적용하기 위해 사용하시는 수단에 불과합니다. 어, 그러므로 결론, 결론은 무엇인가요? 아, 우리가 받은 은혜는 우리가 받을 만해서 받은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어떤 하나님께서 볼만한 행위가 있어서 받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 구 절에 나와 있듯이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서에서 아브라함의 행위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겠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곧 우리는 아무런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로마서에서 바울이 말합니다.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음, 그렇다면 이 놀라운 은혜를 받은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음, 우리가 이, 이 은혜를 받았으므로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주께서 값없이 주시는 선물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제 그 은혜에 감사하게 됩니다. 주께서 주신 은혜에 감사하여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주신 말씀을 지키며 살아갑니다. 어, 그저 그리스도인은 착해야 하기 때문에 착한 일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신자는 주님께서 주신 은혜에 감사하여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고자 합니다. 주께서 신자에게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을 요구하시기 때문에 그의 말씀에 순종하여 선을 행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주께서 우리를 사랑하셨으므로 이제는 우리가 주님을 사랑할 수 있고 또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가게, 사랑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어, 근데 문제가 생깁니다. 어, 신자된 우리는 이런 감사한 마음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도 살아가는 것을 잘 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오히려 아직도 죄를 지으며 살아갈 때가 훨씬 더 많습니다. 바울은 신자들이 마음으로는 원하지만 그렇게 살지 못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하나님께서는 이제 내가 너를 변화시켰으니 어, 이제 그 다음 일은 네가 이제 알아서 해 라고 이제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믿는 자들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믿고 의지하여 살아갈 것을 말씀하십니다.
어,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 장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가 없느니라. 어, 존재에서 그리고 능력에서 누구보다 크신 하나님께서는 신자를 결코 버리시거나 내버려 두시지 않습니다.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계획을 망칠 수는 없습니다. 신앙생활에서 우리가 계속 실패한다고 하여 우리의 구원 사역이 실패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성령님께서는 자신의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은혜를 부어주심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도록 하십니다. 그리고 성도를 그리스도와 닮아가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회심한 여러분을 한 명 한 명 붙잡으십니다. 분명 여러분의 죄를 보고 하나님께서는 분노하십니다. 그리고 부어주시던 은혜를 중단하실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께서 여러분을 버리시지는 않습니다. 다시 주님 곁으로 부르시고 하나님께서 절대 여러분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주께서 주신 은혜를 누리며 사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의 방편을 주셨습니다. 어, 말씀과 성례를 통해 언제나 그 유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주일 설교 시간에 열심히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개인적으로 말씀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이 누구이시며 우리를 위해 무엇을 하셨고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는지를 알아가시기 바랍니다. 또한 성찬에 참여함으로 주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 성령님께서는 이 방편을 사용하셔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은혜를 공급해 주실 것입니다. 신자로서 신앙생활하며 좌절할 때가 매우 많이 있습니다. 어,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 정말 내가 구원받는 백성이 맞는가? 하나님께서 정말 나를 위하여 이 말씀을 하고 계신가라는 의무, 의구심이 들 때가 있습니다. 어, 하지만 변하지 않으시고 자신의 계획을 완성하시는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나온 여러분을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저희가 아까 에베소서 음, 일 장 사 절에서 봤듯이 하나님께서는 창세전에 이미 자신의 백성을 어, 선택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언제나 주께서 주시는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며 주께서 주신 그 값없이 주시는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음, 아멘.
어, 기도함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주께서 주신 은혜가 저희에게 너무나도 풍성함을 하나님 아버지 알아갑니다. 어, 저희에게는 어떤 선한 것이 나올 수 없고 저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음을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통해 배워갑니다. 주님, 이 모든 유익, 이 모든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시는 은혜 때문임을 저희가 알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이 은혜를 늘 붙잡으며 사모하며 이 은혜를 늘 누리며 살아가는 것을 어, 기뻐하는 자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저희와 늘 함께 하시고 저희가 비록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더라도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놓지 마시고 저희를 늘 붙잡으셔서 저희가 점점 변하여 성화하여 어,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